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성인군자 흉내짓 그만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인군자. 나는 성인군자처럼 행동하고 성인군자처럼 생각해. 그런 거 좀 그만하자는 거죠. 그만해야 된다. 뭐 성인군자가 정말 있습니까? 주변에? 잘 없잖아요. 제가 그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우리 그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참 우리 생각하고 많이 다를 때가 많죠. 그래서 남들은 내 맘 같지 않죠 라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남들은 우리 마음 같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 같을까? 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죠. 남들은 내 마음 같지 않아. 섭섭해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남들이 우리하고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남은 우리와 같지 않다라고 섭섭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당연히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향암님께서 향암 댓글을 주셨는데, 이분은 그냥 처음부터 그냥 반말로 그냥 하셨네. <laughs> 유튜브 동영상이 세상에 미치는 악영향도 고려해 주면 좋겠다. 자신이 스스로 천재라고 여긴다면 진짜 바보이고, 스스로 바보라고 여긴다면 그게 진짜 천재가 아닐까? 인간관계에서 마음이 상하고 이 동영상처럼 냉정해지면 사실은 자신을 망가뜨리는 것이라고 여긴다. 그래서 빼앗고 속이는 것보다 퍼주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을까? 라는 댓글을 주셨습니다. 이분은 저희 행복이 먼저다의 그 동영상을 몇 개를 안 시청하신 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빼앗고 속이는 것보다 퍼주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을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빼앗고 속이는 것은 우리가 적대시 여기는 소인배 하이에나들의 짓거리죠. 자기의 이권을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남에게서 빼앗아 버려요. 빼앗을 때 뺏김을 당하는 사람이 어떤 상처를 받고 어떤 아픔을 생기고 어떤 괴로움이 생기는 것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것을 원해. 그러면 상대방이 어떤 고난을 겪을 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뺏어버려요. 뺏을 수 있으면. 그 소인배 하이에나 기질들이죠.
그리고 속이는 건 왜 속이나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속이는 거죠. 가짜로 속이거나 빼앗고 이런 짓거리를 하는 것이 그 소인배 하이에나들의 짓거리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인배 하이에나한테 말려들지 말고 속임을 당하지 말고 뺏기지 말고 살아야 된다. 상처받지 말고 아픔 받지 말고 당당하게 이런 소인배 하이에나와 맞서야 된다. 뺏기고 아무 말도 못하고 속임을 당하고도 아무 말도 못하고 이런 적반하장 이런 거에 당하신 분들이 어디 한둘입니까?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고운 마음으로 사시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성실하고 열심히 고운 마음으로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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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살았는데 이런 남의 것 빼앗고 남을 속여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이런 소인배한테 당해서, 아, 나는 정말 성실히 열심히 살았는데 고운 마음으로 내 인생은 뭐지? 난 뭐지? 나는 왜 이렇게 살았지? 라고 정신적 데미지를 받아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불안장애에 빠지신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남을 빼앗고 남을 속이는 이런 무리들과 우리는 당당히 맞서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이런 하인배 소인배한테 휘둘리지 않는 그런 높은 자존감을 높여야 된다. 이것이 키입니다. 키. 저희 행복이 먼저다의 전체 동영상의 키죠. 근데 향암님께서 말씀하셨던 빼앗고 속이는 것보다 퍼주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을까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 그 남이 우리와 같지 않다 이 말은 뭐 남을 빼앗고 남을 속이고 이런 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성인군자 흉내짓 그만합시다 이 말을 한 이유가 빼앗고 속이는 것보다 퍼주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저는 성인군자 흉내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성인군자도 아니면서 <laughs> 성인군자도 아니면서 성인군자 흉내내는 사람들 엄청나게 많죠. 그럴싸합니다. 좋은 말이고 참아라, 인내해라, 내 탓이라 생각해라, 내 탓이라 생각해라. 말은 쉽죠. 말은 쉽습니다만 어떻게 내 탓입니까? 우리가 열심히 안 살았습니까? 성실하지 않았습니까? 고운 마음을 안 가졌습니까? 이렇게 고운 마음 성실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말도 안 되는 소인배 하이에나한테 당해서 만신창이가 되었을 때 누가 책임집니까? 누가 책임집니까? 누가 책임집니까? 누가 도움을 줍니까?
누가 도움을 진심으로 주어서 그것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진심으로 도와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결국에는 본인 자신이 그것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본인 자신을 용서하고, 그렇게 빼앗기고 그렇게 속임을 당했는 본인 자신의 어리숙함을 스스로 용서하고 스스로 위로하고 스스로 극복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 인간의 몫이에요. 인간의 몫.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인 거죠. 우리가 어떤 공고한 상황에 처했을 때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얼싸안고 위로해 주는 사람 드뭅니다. 우리 지금 행복이 먼저다의 대부분의 구독자 나이가 50, 60. 우리 부모님, 뭐 살아계신 부모님들 계시겠지만 돌아가신 부모님, 부모님이야 자식들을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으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 외에 다른 사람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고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진심으로 우리를 위로하고 얼싸안고 도와주는 사람 드뭅니다. 십리를 가도 사람 같은 사람 만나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물론 좋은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우리와 맞는 사람, 그런 사람 만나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지천에 깔려있는 이 소인배들, 하이에나들, 그럴싸하게 얘기를 하지만 이권이 개입되면 발끈해서 자기 것만 추구하는 그런 소인배 하이에나들이 어디 한둘입니까? 득실득실하지. 그런 득실득실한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키지 않으면 한 방에 날아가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기꾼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배신과 시기 질투, 음해, 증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우리 자신을 아끼고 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성실하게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시대에 잘 살아가는 방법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소인배 하이에나에게 당당히 맞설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 힘을. 그런 힘을 길러야 되는데 그 힘을 기르는데 아주 나쁜 방해 요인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성인군자 흉내짓. 성인군자처럼 얘기를 해요. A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성인군자처럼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유심히 보면 1년, 5년 이렇게 들여다보면 성인군자도 아니야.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인데 성인군자 흉내짓 하는 사람들 많다는 거죠. 성인군자처럼 그럴싸한 말을 하고 그럴싸한 말을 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레벨의 말을 하는 거죠.
뭐 내 탓이다 생각해라. 뭐 예를 든 겁니다. 내 탓이라 생각해라. 아니, 당한 우리가 왜 내 탓입니까? 당한 우리가 왜 내 탓입니까? 내가 왜 당했는가? 왜 만만해서 내가 당했는가? 내가 귀가 얇았는가? 내가 사람을 너무 믿었는가? 나의 문제를 그렇게 계속 내 탓이다 내 탓이다 몰아버리면요, 새로운 발전이 있겠습니까? 왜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 원인을 분석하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 본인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탓이다 생각하면 아무리 나쁜 일도 내 탓이다 내 탓이다 라고 생각해버리면 또 그런 일이 생기면 또 내 탓입니까? 또 그런 일이 생기면 또 내 탓이고, 그렇게 참아라 참아라 내 탓이다 생각해라, 이런 교육을 너무나도 오랫동안 받아왔다는 거죠. 지금 젊은 세대, 아유, 할 말 다 합니다. 우리 세대 낀 세대죠. 낀 세대, 샌드위치 세대. 이 샌드위치 세대가 일제강점기, 6.25 사변, 그때 우리 부모님이 어렵고 어렵고 너무나도 힘든 시기에서 조용히 자기 할 일 하면서 튀지 말고 조용히 내 할 일 하면서 말썽 일으키지 말고 자기 의견 내세우지 말고 조용히 일하면서 사는 것이, 가늘고 길게 사는 것이 좋은 거야. 그런 얘기들이 많이 하셨죠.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21세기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엇을 빼앗으려고 하고 우리를 속이려고 할 때는 빼앗으면 안 돼. 빼앗기지 않겠어. 나를 속이려고 하지만 난 속음을 당하지 않겠어. 나를 속이려고 생각하지 마. 나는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니야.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물론 부족하지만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지 멍충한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행동해야 됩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지만 만만한 사람이 안 된다는 거죠. 나는 착하니까 착하게 살 거야. 만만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만만하기 때문에 공격하고 만만하기 때문에 빼앗는 거죠. 강인하고 높은 자존감이 있으면 꼬리 내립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자기 자신을 높여야 되는데, 격을 높여야 되는데, 그 격을 높이는 가장 큰 방해물이 바로 이 성인군자 흉내짓이라는 거죠. 성인군자 흉내짓, 말을 그럴싸하게 하지만 우리 보통 사람들이 성인군자 됩니까? 그래도 성인군자가 가는 길을 우리는 계속 걸어가야 되지 않겠어?
본인 자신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행동한 사람들이 몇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냥 평범한 보통 사람이라는 거죠. 평범한 보통 사람이 성인군자 흉내짓, 아니 본인의 원하면 하는 거죠. 하지만 남들에게 그런 것을 강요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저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인군자 흉내짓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하고 싶으면 혼자 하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